우리는 감기에 걸리면 감기약을 먹고 열이 오르면 해열제를 먹으며 약이 필요하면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을 구하기 힘든 희귀 난치병에 걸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희귀병인 신경내분비암 환자인 영준 씨. 루타테라주라는 치료제가 있지만 구하기가 힘들어 난처했는데요. 다행히 한국희귀필수의약품센터를 통해 수입이 되었습니다. 결핵 환자인 영은 씨. 환자가 많던 과거에는 결핵약을 쉽게 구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수익성이 낮아 대부분 제조 중단되었는데요. 한국희귀필수의약품센터가 카나마이신 주사 등을 국내에서 위탁 제조해 무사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꼭 필요하지만 구하기 어려운 약. 한국희귀필수의약품센터가 찾아 수입하거나 위탁 제조를 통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영준 씨, 영은 씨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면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해 구매를 문의해 주세요. 수급 가능 여부를 조사하고 의약품을 구매해 공급해드립니다.